2024년 1월 11일 시드 100만원 기준으로 진행을 했고 소요시간 32분에 12만 7천원 수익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물론 차트 분석을 통하여 타점 매매를 했을 때 보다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시스템 트레이딩의 최대 장점은 개인의 컨디션이나 감정적인 부분을 배제하기 때문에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처럼 하루에 10% 내외의 수익을 꾸준하게 쌓아나가신다면 1개월 이내로 원금의 2배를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투자점 지점장입니다. 오늘은 별도의 차트 분석 없이 수익을 낼 수 있는 시스템 트레이딩에 대하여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시스템 트레이딩이라는 용어가 어려운 개념이라고 생각하는 분들 계신데요. 실제로 어려운 내용은 하나도 없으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고 수익을 가져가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기본적으로 5회차 마틴 전략을 포함하기 때문에 100만원 이상 시드에서 진행을 권장드리며 마틴 테이블 구성 등 디테일한 부분에 대해서는 영상 본문에 1:1 오픈 채팅 링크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무료로 컨설팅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절대 비용을 받지 않고 100% 무료로 진행해 드리니까 부담 없이 연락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매매에 사용하는 패턴은 매수 매도 패턴입니다. 한 방향으로 추세가 뻗어나가는 구간을 제외한다면 수익이 안정적으로 발생하는 전략입니다. 전체 차트상에서 횡보 구간이 90% 이상을 차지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상황에서 범용적으로 활용이 가능하고요. 일단 추세 구간에 들어가게 되면 잠깐 트레이딩을 멈추었다가 다시 횡보 구간으로 돌아왔을 때 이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추세 구간을 판단하는 방법은 볼린저 밴드 내부에서 거래하는 방법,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확인하는 방법, stochastic이나 MACD 등 보조 지표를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영상의 내용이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은 1:1 카톡으로 연락 주시면 최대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처음 매매를 시작하는 분들을 위하여 간단하게 진행 절차를 설명드리겠습니다. K옵션 거래소는 매 2분마다 거래가 오픈됩니다. 1분봉 캔들을 기준으로 투자가 진행되고 짝수 시간대의 캔들이 양봉으로 마감할지 반대로 음봉으로 마감할지 예측하여 포지션을 오픈하고 예측 결과에 따라 수익금을 정산받게 됩니다. 수익 실현 시 진입한 금액의 190%에 해당하는 실현금이 발생하고요. 실현금은 별도의 예치기간 없이 즉시 지급되기 때문에 단기간에 시드 금액을 불려나가실 수 있을 겁니다. 현재 시간 12시 40분을 지나고 있고요. 30분 정도 검증을 진행할 예정이고 시스템 트레이딩으로 활용할 매매 패턴은 매수 매도 패턴으로 5회차 진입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시드 100만원 기준 1회차 진입부터 차례대로 1만원, 2만원, 5만원, 12만원, 28만원으로 진입 금액을 설정해 주시면 되고 수익 실현 이후에는 다시 1회차 진입 금액으로 돌아가 반복적으로 매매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 5회차 진입까지 실격을 하는 경우에는 당일 트레이딩을 손절로 마무리하신 다음에 그 다음날 이어서 트레이딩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단기 손실 이후에는 감정적이 되기 쉽기 때문에 절대 욕심내지 마시고 손실 복구를 천천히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진행하시게 되면 매매를 반복할수록 잔고가 우상향하게 됩니다. 시간 관계상 결과를 기다리는 부분은 빠르게 배속으로 편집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12시 42분 거래에 매수 1회차 진입을 들어갑니다. 결과는 매도 실현이 나왔습니다. 실격 이후에 12시 44분 거래에 매도 2회차 진입을 들어갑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이 나왔습니다. 실격 이후에 12시 46분 거래에 매수 3회차 진입을 들어갑니다. 결과는 매도 실현이 나왔습니다. 실격 이후에 12시 48분 거래에 매도 4회차 진입을 들어갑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이 나왔습니다. 실격 이후에 12시 50분 거래에 매수 5회차 진입을 들어갑니다. 만약 5회차 진입까지 실격을 하는 경우 오늘 트레이딩은 손절로 마무리해야 합니다. 다행히 결과는 매수 실현이 나왔습니다. 5회차 진입에서 실현을 하면서 52,000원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수익 실현 이후에는 다시 1회차 진입 금액으로 돌아옵니다. 12시 52분 거래에 매도 1회차 진입을 들어갑니다. 결과는 매도 실현이 나왔습니다. 1회차 진입에서 실현을 하면서 9,000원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누적 수익은 61,000원을 기록하고 있으며 이후에는 다시 1회차 진입 금액으로 돌아가 12시 54분 거래에 매수 1회차 진입을 들어갑니다. 결과는 매도 실현이 나왔습니다. 실격 이후에 12시 56분 거래에 매수 2회차 진입을 들어갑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이 나왔습니다. 실격 이후에 12시 58분 거래에 매도 1회차 진입을 들어갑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이 나왔습니다. 3회차 진입에서 실현을 하면서 15,000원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누적 수익은 76,000원을 기록하고 있으며 이후에는 다시 1회차 진입 금액으로 돌아가 13시 00분 거래에 매도 1회차 진입을 들어갑니다. 결과는 매도 실현이 나왔습니다. 1회차 진입에서 실현을 하면서 9,000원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누적 수익은 85,000원을 기록하고 있으며 이후에는 다시 1회차 진입 금액으로 돌아가 13시 02분 거래에 매수 1회차 진입을 들어갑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이 나왔습니다. 1회차 진입에서 실현을 하면서 9,000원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누적 수익은 94,000원을 기록하고 있으며 이후에는 다시 1회차 진입 금액으로 돌아가 13시 04분 거래에 매도 1회차 진입을 들어갑니다. 결과는 매도 실현이 나왔습니다. 1회차 진입에서 실현을 하면서 9,000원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누적 수익은 10만 3,000원을 기록하고 있으며 이후에는 다시 1회차 진입 금액으로 돌아가 13시 06분 거래에 매수 1회차 진입을 들어갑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이 나왔습니다. 1회차 진입에서 실현을 하면서 9,000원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누적 수익은 11만 2,000원을 기록하고 있으며 이후에는 다시 1회차 진입 금액으로 돌아가 13시 08분 거래에 매도 1회차 진입을 들어갑니다. 결과는 매도 실현이 나왔습니다. 실격 이후에 13시 10분 거래에 매수 2회차 진입을 들어갑니다. 결과는 매수 실현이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최초 목표로 한 30분이 경과했기 때문에 이번 마틴 진입까지만 마무리하고 트레이딩 종료하겠습니다. 13시 12분 거래에 매도 3회차 진입을 들어갑니다. 결과는 매도 실현이 나왔습니다. 3회차 진입에서 실현을 하면서 15,000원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2024년 1월 11일 시드 100만원 기준으로 진행을 했고 소요시간 32분에 12만 7천원 수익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목표 수익을 달성했다면 반드시 트레이딩을 종료해 주시고 손절 라인으로 잡고 있는 5회차 진입까지 실격을 했을 때에도 마찬가지로 반드시 트레이딩을 종료해 주시기 바랍니다. 과도한 욕심은 반드시 거대한 손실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시스템 트레이딩 검증을 30분 정도 진행해 보았습니다. 물론 차트 분석을 통하여 타점 매매를 했을 때 보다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시스템 트레이딩의 최대 장점은 개인의 컨디션이나 감정적인 부분을 배제하기 때문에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처럼 하루에 10% 내외의 수익을 꾸준하게 쌓아나가신다면 1개월 이내로 원금의 2배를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꾸준히 매매하시면 수익은 충분하게 발생하니까 욕심은 조금만 내려놓으시고 천천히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저는 앞으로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고 트레이딩에 관심이 생기셨다면 1대1 오픈 채팅으로 카톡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지점에서 보유하고 있는 모든 수익 노하우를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투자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